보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 난 달라 달라 달라. 내 기준에 날 맞추려 하지 마. 난 좋아 나는 나야. I love myself. 네, 너라 내가 나. 아, 뭐야, 저 뭐야, 노크라고 들어야 될 걸. 태호야? 왜 왔어? 아, 잠깐만. 이거 5,000원밖에 없는데. 이걸로 맛있는 거 사 먹어. 알았지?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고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<laughs> 들어가봐. 공부 열심히 하고. 이야, 치어라, 빼, 깨라, 떼, 깨라. 아, 왜 왔어 또? 아, 면접 결과 기다리고 있잖아. 본지가 언젠데. 나는 애들과 난 달라. 아, 이메일 뭐 다 보여줘야 돼? 뭐 한 거? 오, 아, 몇 개를 지원했는데 지금. 아, 그리고 이거 에너지 지금 충전하고 있는 거야. 다른 애들은 뭐 맨날 알바 뛰고 면접 보니까 정작 중요한 면접 제대로 보지도 못하던데. 이게 아주 그냥 전략적인 건데. 아, 야, 뭐야, 왜 때려? 아, 조카를 다 보는데. 아, 나가 지금. 안 나가? 아, 안 나가면 내가 나갈 거야. 뭐 어딜 나가? 커피숍 가면 되지. 태호야, 아까 그 삼촌이 그 준 거 있잖아. 그거 좀, 다시 나 좀 주면 안 될까?